스타터 팩, 신규 초보자 뉴비분들을 위해서 만든 패키지 같은데 이게 뜬 줄 몰랐어요. Exclusive 리볼버는 삼백십구, 이천오백 gem 주고 프리미엄 스탠드 케이스도 주네. 이거 총 합이 칠백십구 로벅스니까 팔십육 퍼센트 할인해주면 구십구 해주네. 바로 사야지. 어. 근데 이 정도면 싸요. 싼 가격이니까 한번 사볼게요. 저거 리볼버 내가 보기에는 울트라 레어 같은데? 사봐야 알지.
A few moments later.
자, 일단 로벅스 들어왔고 사볼게요. 스타터 팩. 자, 샀다. 오, 들어왔어. 엠브이에스디 울트라 레어네. 생긴 거 보자. 자, 스타터 팩 울트라 레어 등급인데 어떻게 생긴지 보자. 오, 거꾸로 보면 엠브이에스디 라고 적혀있네. 여기 엠브이에스디 게임 제목이 줄임말인데 영어로 돼있네요. 쏘는 소리가 기본이랑 똑같고 적을 맞추면? 어? 뭐야? 뭐야, 이거 홀로그램 똑같네? 얘도 홀로그램 있잖아. 쏴봐. 똑같네. 음. 이 패턴은 뭐 홀로그램 이펙트 가져와서 넣었나 보네. 대충 이 패턴은 홀로그램이랑 똑같이 생겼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게임 해봐야겠다. 오. 아, 에이씨. 저희 십삼 잼 어디 써야 하나요? 그냥 이번 편 다 사면 되나요? 혹시 테크노 세트 있어요? 테크노 세트 있으면은 사지 말고 다음 뽑기 나오면은 사세요. 저도 지금 안 쓰고 모으고 있어요.
더블 킬.
그렇지. 아, 테크노 세트 있었는데 팔아버렸어요. 저런. 어허, 잠깐만. 야야야, 살려줘. 오! 오! 아, 아이씨. 에이씨. 나 점점 말렸는데? 아하, 결국 사 대 사. 이거 지면 안 되는데. 물론 나도 못했지만.
아, 결국 져버렸다. 아, 까비. 이거 스타터 팩 언제 나온 거예요? 나 저게 뜬 줄 몰랐어. 업데이트인 줄 알고 깜짝 놀랐거든.
꺼져!
아, 나는 항상 시작하면 나 먼저 죽이네. 오 일 전에 나왔어요? 아, 그래요? 이때 몰랐어요. 아, 그래도 두 명 잡았다. 너는 왜 옷을 벗고 게임하니? 총 효과 아쉽다. 음, 왜냐면 이거 홀로그램 킬 이펙트거든? 그걸로 가져와서 넣었나 보네. 오, 야, 뭐야?
이런 씨발.
아니, 분명 저 사람 다리 맞췄는데 핑 때문에 안 준 거 실화니? 이제 곧 있으면 시월 중순에 할로윈 업데이트 나오잖아요. 나올 때까지 기다려야 되네. 나이스! 이십만 개요? 와, 저는 십오만인데 많이 모으셨네요.
더블 킬.
어디 갔냐? 까꾸 까꾸 이헤헤헤 에헤헤 뒤를 봤어야지. 아, 씨발아. 너 때문에 죽었잖아, 씨발. 저 사람 닉네임 보고 말하는 거예요? 알겠죠? <laughs> 이 사람한테 욕하는 게 아니고 닉네임 보고 말하는 거예요. 저거 닉네임이 그거예요. 욕이에요. 예. 로블록스 가면 저렇게 닉네임 다는 사람 있잖아. 맞아, 아니야?
A few moments later.
안녕. 까꾸. 어? 어? 나 개못 쏜다. 까하. 난 변태다. 아, 좋아요.
오케이, 마무리로 이겨봅시다. 자, 일 인칭에서 밑에 나오는 거 잡고, 그렇지, 바로 달려가. 달려가서 풀리면 깎고.
뭐, 뭐지?
아, 그래도 이겼다. 방금은 억까 당했지만 그래도 이겼다. 육 킬 사 데스로 마무리. 이렇게 스타터 팩 있는 엠브이에스디 울트라 레어 총 써봤는데 이펙트는 뭐 그대로 가져오는 건 아쉽고 초보자 뉴비 위해서 만든 패키지라 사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 이천오백 gem도 주고 뽑기 두 개 주니까 나쁘지 않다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어쨌든 엠브이에스디 총 리뷰 여기까지 마칠게요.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준바.